안녕하세요, 화수당입니다. 이번에는 이제 49세 되시는 분이죠. 호랑이띠 갑인생 대해서 2022년에 도움이 될 수 있는 얘기를 한번 해드릴까 해요. 요 나이 때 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2022년이 되시면은 조금은 새로운 환경에 새로운 적응을 조금 하셔야 되는 한 해가 될 거예요. 그만큼 나한테는 좀 변화가 많이 들어오고 변경이 많이 되는 한 해가 되실 거야. 그러니까 2021년 자체가 어떻게 보면은 바람이 좀 많이 불었다고 할 수가 있거든요. 본인 자체에서도 마음을 하반기 들어서 본인 자체도 마음을 좀 많이 못 잡고 어떻게 보면 인해 바람이 들었고 또 어떻게 보면은 인연 자체에서도 조금 많이 흔들렸다고 볼 수가 있어요. 하지만은 내년 자체로다가 보시게 되면은 우리가 봤을 때 살아가면서 제일 힘든 부분이 삼재하고 아홉수라고 볼 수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요 나이대가 그만큼 중요한 한 해가 되실 거예요. 문서운을 먼저 얘기를 해드릴게요. 문서운 같은 경우는 새로운 문서를 잡는 것보다는 내가 갖고 있는 거를 해결을 해야지 내가 그나마 시끄러웠던 게 정리가 되는 한 해라고 볼 수가 있어. 내가 갖고 있던 문서 자체가 이것도 안 되고 저것도 안 되고 움직이지 않는 문서란 말이지. 하지만 내년수 자체에서는 내가 굳이 갖고 있어서 내가 이게 필요가 있나? 내가 굳이 갖고 있어가지고 내가 힘든 상황을 만들 필요가 있나라는 문서가 해결이 된다고 볼 수가 있거든요. 특히 요 나이 때 되신 분들 잘 생각을 하셔서 이 부분은 빨리 결정을 하셔서 정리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요 나이 때 되시는 분들 같은 경우 내년에는 필히 내 것을 다시 찾아야 되는 한 해예요. 49세 되시는 갑인생들 분 자체가 사주를 대체적으로 보면 물론 다는 아니겠지만 많이 베푸는 사주 아니면은 남이랑 같이 가고자 하는 사주예요. 이 사주 자체가 요 나이 때가 좀 외로운 사주거든요. 외로운 사주다 보니까 부부의 관에서 보게 되게 되면은 솔직히 보면은 와이프가 나를 속을 썩이고 신랑이 나를 속을 썩이고 이 사람이랑 계속 살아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이런 부분 자체가 많아. 하지만은 모든 걸 읽고서 가지는 말라 얘기해요. 우선은 이성의 관계, 부부의 관계, 친구의 관계를 정리를 하기 전에 내가 뿌렸던 거는 내가 다시 내 안에 실속을 차린 다음에 모든 거를 좀 정리를 하셔야 되는 한 해거든요. 감정에, 요 나이 때 되시는 분들은 감정에 너무 기복이 너무 심한 부분이야. 솔직히 요 나이 때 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뭐랄까, 할 때는 되게 열심히 하시는 분이야. 근데 한번 나락으로 떨어지거나 내가 멘탈이 흔들리게 되면은 옆에서 누가 잡아주질 않는 이상은 좀 힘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내 실속을 먼저 차리는 게 좋고, 이동수 나쁘지 않습니다. 요 나이 때 되시는 분들 분명히 내년수 자체에서 올해에서 이동을 안 하셨으면 내년수에 이동이 들어올 거예요. 이동수, 근데 이동 자체가 만약에 내가 집 자체를 매매를 한다든가 했을 때는 매매를 하신 다음에 이동을 하시는 게 좋고, 내가 투자로 뭐를 하신다, 뭐를 사겠다라고 하시는 거는 요거는 조금은 생각을 조금은 하셔서 터를 진짜 잘 보고 들어가셔야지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 나이 때 되신 49세 되시는 분들 올 하반기부터 몸 자체가 좀 많이 안 좋아요. 해운년으로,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해운년의 운하고 내 사주의 운은 틀려요. 근데 지금 자체에서 내가 얘기를 해드리는 거는 해운년의 운이란 말이죠. 2020년, 22년에 들어오는 운으로 봤을 때 몸으로 치는 한 해, 그만큼 내년 상반기까지는 내가 몸으로 더 많이 치기 때문에 몸 자체가 많이 떨어진다 얘기가 나와요. 그만큼 병원 신세를 좀 져야 되는 사람들이 좀 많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요 나이 때는 아직까지는 2022년이 안 됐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 전에 내 몸을 조금 체크를 해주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새바람이 들어오는 한 해예요. 그만큼 내가 새로운 일을 시작을 할 수가 있는 거고, 새 사람으로다가 내 거를 좀 채울 수 있는 한 해란 말이죠. 그래서 요 나이 49세 되시는 분들이 많이 생각도 많으실 거야. 내년 자체에서는. 왜냐면은 새로운 거를 또 적응도 해야 되고, 사람도 새로운 거를 적응을 해야 되고, 일 자체도 그런 부분이 있는 거고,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남은 기간 자체를 조금 많이 신경을 좀 많이 쓰셔야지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장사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지금 장사하시는 분들 같은 장사 사업하시는 분들, 쉽게 말해서 대감업이라고 하죠. 대감의 문 자체가 너무 잘 활짝활짝 열리는 한 해예요. 근데 이분 자체가 뭐가 문제였었냐면은 조금은 샴페인을 너무 빨리 터뜨렸어. 물론 힘든 분들도 있었겠지만은 그래도 다른 나이대에 비해서 내가 하는 만큼의 이익 창출이 잘 됐었던 분이에요. 시국도 코로나가 들어왔었고 그래도 다른 사람들보다는 괜찮은 한 해였단 말이죠. 그러다 보니까 내가 너무 안일하게 된 거야. 안일하게 되다 보니까 지금 하반기가 들어오면서 조금 많이 힘든 상황이 됐거든요. 그리고 이 사람, 이 나이 때 되시는 분들이 사람을 너무 잘 믿어.
믿다 보니까 믿고서 그 사람, 다른 사람이 내 발등을 찍는 게 아니라 내가 내 자신을 발등을 찍힌 꼴이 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2022년에는 내가 총체적으로 얘기를 해드린다고 하면 다시 남한테 뺏긴 내 거를 다시 찾아와야 되는 한 해고, 찾아올 수밖에 없는 한 해고, 그만큼 그 운 자체가 문이 열리는 한 해예요. 그런데 마음이 흔들리거나 내 거를 그냥 아 괜찮겠지라고 생각을 안 하셨으면 좋겠어. 그리고 쉽게 말해서 요즘에는 뭐 주식이나 이런 부분이든 부동산이나 투자를 많이 하시잖아요. 근데 아까 초반에 제가 분명히 얘기를 해드렸어요. 내가 매도를 하는 거는 운 자체가 괜찮다고 하지만은 뭐를 산다든가 투자를 한다든가 그런 부분 자체에서는 조금 많이 고민을 많이 하시고, 주위에 많은 선생님들이 있으니까 내가 진짜 이걸 해도 돼야 되는 건지 나하고 합의가 맞는 터전인지 이를 좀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올해 자체가 49세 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복골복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잘 되시는 분들 한없이 튀어 올라갈 거고, 안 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그 자리에서 계속 다람쥐 쳇바퀴 도실 거예요. 근데 아까 얘기했듯이 그 도시는 이유 자체가 내 거를 찾아오지 않으면 안 돼요. 그러니까 조금 내가 나쁜 소리를 듣고 내가 한 소리를 듣고 미운 소리를 듣다 하더라도 내년 한 해를 잘 지키기 위해서 내 거를 좀 찾는 한 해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49세 되시는 분들한테 도움이 되실 수 있는 얘기를 좀 해드렸는데, 내년 수 자체 아홉수 잘 넘기시고 내년 수에서 내 거를 찾아가지고 좀 편안한 한 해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